대해 알려드릴게요.
이거 다시.
다시요. 바로 기초과학 수리 <laughs> 어떡해. 학교 생활만 하기에 뭔가 아쉽고 반복되는 일상에 지친다고요?
맞아요. 졸업하기 전에 뭔가 특별하고 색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아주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찾아왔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학교에서 진행 중인 해외 파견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대학교 19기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국제학부 19학번 권보민,
정치외교학과 20학번 황유경입니다.
대학생의 로망, 대학생의 특권, 교환학생을 꿈꿨던 새내기 여러분들,
해외 파견을 나가고 싶지만 어디서 정보를 얻을지 몰라 헤매고 계셨던 재학생 여러분들, 다들 주목해주세요.
해외 파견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한 학기에서 두 학기 동안 해외 대학에서 수업을 듣는 정규 학기 파견 프로그램과 방학 기간 동안 알차게 다녀올 수 있는 단기 파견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먼저 정규 학기 프로그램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부산대학교 국제교류본부에서는 현재 교환협정을 통해 26개국 130개 대학의 학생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스위스 취리히 대학, 독일 만하임 대학, 미국 뉴욕 주립대학, 일본 와세다 대학, 중국 북경대학, 싱가포르 난양 이공대학 등 세계의 유명한 대학들이 많이 보이죠?
파견 프로그램에 합격하게 되면 세계 유명 대학에서 파견 장학금도 받고 학점 인정도 받고 외국인 친구도 사귀고 해외 음식도 많이 먹어보고.
자, 좋은 점이 끝도 없죠. 그러니까 빨리 본격적으로 정규학기 파견 프로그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정규학기 프로그램은 총 세 가지로 나뉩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 쌤 정규 파견, 글로벌 역량 강화 기본과정인데요.
첫 번째로 교환학생 프로그램부터 설명드릴게요. 가장 많이 들어봤을 교환학생은 말 그대로 해외 대학 학생과 부산대학교 학생을 1대1로 교환한다는 의미로 한 학기 또는 두 학기 동안 해외 대학에서 공부하고 부산대학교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산대에서 8학기를 다 다니지 않고 해외에서 공부하고 올 수 있다는 의미죠.
가장 좋은 점은 부산대학교에는 등록금을 내지만 해외 대학에는 등록금을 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해외 대학의 등록금이 얼마나 비싼지 알고 계시죠? 그만큼 유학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영어, 일본어, 중국어, 프랑스어, 독일어 등 다양한 언어와 미국, 유럽, 아시아 등 다양한 지역으로 갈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본인이 갈 수 있는 또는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을 선택해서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머, 그럼 제가 평소에 가고 싶은 나라에 있는 대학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그 대신 선발 기준은 꼭 확인하셔야 돼요. 부산대학교 학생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며 매년 400여 명의 학생들이 최대 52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받고 의미 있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교환 프로그램과 구분되는 교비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교비 프로그램은 교환학생과 달리 해외 대학으로 일방적으로 파견을 가는 개념이라 부산대학교와 해외 대학의 등록금을 모두 납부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부산대학교 휴학 상태로 파견을 가는 경우 해외 대학의 등록금만 납부를 하면 되니 부담을 조금 덜 수 있겠죠? 대신 휴학 시에는 학점은 인정되나 부산대학교 학기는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두세요.
대부분의 해외 대학이 교환학생으로 선발하지만 일부 대학들은 교비로 선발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반드시 지원할 때 국제교류본부 홈페이지 선발 공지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은 STEM 정규 파견 프로그램입니다. 잠깐, STEM이 뭐냐고요? 바로 기초과학, 인문학, 수리학 과학을 의미하는 Science, Arts, Mathematics의 앞글자를 딴 것입니다. 기초학문 분야 전공 학생들에게 해당 전공 대학에서의 다양한 경험을 제공한다는 의미죠.
이런 STEM 분야에 특화된 프로그램인 만큼 일반 교환학생과 달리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학생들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모든 해외 파견 프로그램 중 800만 원이라는 가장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니 해당 전공 학생들은 특히 귀 기울여 주세요. 스위스 취리히 대학, 네덜란드 레이덴 대학, 일본 오사카 대학, 중국 북경대학 등 세계 유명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로 소개할 프로그램은 정규학기 어학연수 프로그램인 글로벌 역량 강화 기본과정입니다.
흔히 어학연수하면 방학 동안 단기로 다녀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프로그램은 한 학기를 꽉 채워서 내가 배우고 싶은 언어도 배우고 학점도 인정받으니 정말 유익하겠죠.
그럼요. 앞서 말씀드린 교환학생은 또 다른 언어를 통해서 전공 수업을 듣는 프로그램이라면 어학연수는 영어, 중국어 등 그 언어 자체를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에 조금 자신이 없거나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을 만나보고 싶다 하는 학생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부산대학교 학부생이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고 유일하게 어학점수 없이 학업 성적만으로 선발을 하니 어학점수가 아직 준비 안 된 학생들도 충분히 합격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미국 펜실베니아대, 캐나다 빅토리아대, 중국 화동사범대학 등이 인기가 많지만 파견대학은 앞으로 더더 다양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다음은 지원 자격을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 파견 프로그램 종료 후 부산대학교에서 한 학기 이상 수강이 가능한 상태여야 하고 파견 직전 학기에 학사 경고를 받지 않은 학생이어야 합니다.
글로벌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제외하고는 해외 대학에서 요구하는 최소한의 외국어 성적을 충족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네요.
맞아요. 대체로 IBT 토플 80점 이상, IELTS 6.0 이상, HSK 5급 이상이 되어야 하지만 각 학교마다 요구하는 어학 성적은 정말 다양하니 국제교류본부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해외 파견 장학금 지금 보여드릴게요.
앞서 말한 SAM 프로그램은 800만 원, 글로벌 역량 강화 기본 과정 학생들은 대학마다 정해진 액수의 장학금을 지급받습니다. 그 외에도 일반 교환, 교비 프로그램 학생들은 모두 이 표에 따라 장학금을 받게 되는데요. 그중 교환 학생들은 예산 상황에 따라 환산 점수가 높은 학생들은 새벽벌을, 나머지 학생들은 미리내 장학금을 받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언제 어떤 프로그램을 선발하는지 알아야겠죠? 선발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SAM, 교환학생, 글로벌 역량 강화 기본과정 순으로 선발을 하고 상반기에 선발된다면 그해 2학기에, 하반기에 선발된다면 다음해 1학기에 파견이 됩니다. 2부에서 설명드릴 단기 파견에 대한 선발 일정도 참고해주세요.
그러니 본인이 관심 있는 프로그램의 선발 시기에 맞춰 미리미리 국제교류본부 선발 공지 확인하시고 천천히 준비해서 지원해야겠죠. 네, 지금까지 부산대학교의 해외 파견 프로그램 중 정규학기 파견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해외에서 수업도 받고 학점도 채우고 여행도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모두들 어서 도전하세요.
네, 2부에서는 방학 기간 동안 참여할 수 있는 단기 파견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Take the world to your stage. 세계를 무대로 나아갑시다.
그럼 지금까지 부산대학교 홍보대사 19기로 활동하고 있는 황유경,
권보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